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은 가족요양보호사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족요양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댓글로 어, 질문을 많이들 해오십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가족요양에 대해서 좀 다루긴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목이 조금 자극적이죠. 이래도 가족요양보호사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목만 봐서는 하지 말란 소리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이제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어, 어쨌거나 많은 분들이 어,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에 약간 자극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좀 보겠습니다. 가족 요양도 이제 방문 요양의 일종입니다. 예. 근데 방문 요양보호사는 임금의 구성이 이렇게 다양합니다. 기본 시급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연차수당, 주휴수당, 또 뭐 시간의 수당, 기타, 또 뭐 사회보험에 따른 혜택, 이런 것들이 어 좀 골고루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 요양보호사도 이와 같은 혜택을 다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이런 궁금증이 예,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우선 주휴수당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그 방문 요양보호사 분들은 일하는 시간이 이처럼 어, 월화수 목 금, 주 오 일 근무로도 모자라서 토요일날 근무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은 어, 기본적으로 쉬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일요일을 어, 주휴일이라고 해가지고 이날 일을 하지 않았어도 일한 것처럼 일당을 지급을 해줍니다. 일당. 그게 바로 주휴수당입니다. 주휴수당. 일종의 이제 이날은 유급 휴일이 되는 것이죠. 보통 이제 한 달에 사 점 삼사일, 사 점 삼사일에 해당되는 일당, 일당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제 그런 그 급여를 어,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로기준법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방문 요양보호사 또는 이제 뭐 요양원에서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 분들 대부분은 이 주휴수당을 다 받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가족 요양보호는 어떨까요? 가족 요양보호사는 하루에 한 시간 또는 한 시간 삼십 분 이렇게 일을 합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몇 시간 근무하게 됩니까? 한 시간씩 근무하게 되면 일주일은 다섯 시간.
한 달 동안은 이십 시간. 그러니까 이십 시간을 넘을 수가 없죠. 또 하루에 한 시간 삼십 분씩 일을 하게 되면 구십 분이니까 어, 이건 좀 계산해 봐야 되겠지만 어쨌거나 그 일하는 시간이 좀 짧다, 많지 않다, 이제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시간씩 일하게 되면 한 주로 따져서는 다섯 시간, 한 달로 따지면 이십 시간, 또는 이제 한 시간 삼십 분씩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한 주에 칠 점 오 시간, 한 달로 따지면 삼십 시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족 요양보호사들은 이 일요일 날 주휴수당을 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은 받을 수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한 주에 열다섯 시간을 넘어야 됩니다. 또는 한 달에 육십 시간을 넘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가족 요양보호사분들은 근로시간이 짧죠. 그렇기 때문에 주휴일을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로기준법상 주휴일을 적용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 안타깝고 아쉬운 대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연차 유급휴가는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근로자들은 이런 연차 유급휴가를 어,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입사한 지 일 년 차인 경우에는 십일 일, 이 년 차는 십오 일, 삼 년 차도 십오 일, 사 년 차, 오 년 차는 십육 일, 이런 식으로 연차 유급 휴가를 예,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종사자 입장에서는 휴가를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방문요양보호사 분들은 휴가를 가고 싶어도 대상자 가정에서 원치 않기 때문에 휴가를 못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휴가를 못 가는 대신 연차 수당이라고 하는 것을 받게 되죠. 연차 수당을 계산해서 어, 시급에 녹여서 줍니다. 이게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그렇죠. 연차 수당을 지급해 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가족 요양보호사분들은 연차 휴가를 갈 수 있느냐, 또는 휴가를 못 가면 연차 수당을 받을 수 있느냐, 이게 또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워낙 짧죠. 짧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이 역시도 혜택을 받기 어렵습니다. 연차 유급휴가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너무 과도하게 일하면 근로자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지만 가족요양보호사는 하루에 한 시간, 많아봐야 한 시간 삼십 분 이렇게 근로를 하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또 휴가를, 어, 가라고 이렇게 해야 될 이유가 명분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차 유급휴가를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수당도 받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역시도 너무 안타까운 아쉬운 대목입니다. 예. 그러니까 역시나 한 주에 열다섯 시간, 한 달로 따졌을 때는 육십 일 이상을, 아, 육십 시간인데, 예, 말을 잘못했습니다. 육십 시간 이상을 일을 해야만이 연차 유급휴가 또 연차 수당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퇴직금은 받을 수 있느냐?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신 게 이 내용입니다. 가족요양보호사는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퇴직금이 무엇입니까? 계속 근로한 기간이 일 년을 넘겼을 때 삼십 일분, 그러니까 한 달치의 예, 임금을 주는 것이죠. 이게 퇴직금. 그리고 이제 퇴직할 때 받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퇴직금을 받으려면 역시나 한 주에 열다섯 시간 이상을 근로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역시나 가족 요양보호사분들은 열다섯 시간을 넘지 못하죠. 한 주에. 그렇기 때문에, 어, 아쉽게도, 아쉽게도 퇴직금도 받을 수가 없다. 그런데 뭐 연장근로 그런 이야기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가족 요양보호사들은 연장근로 개념이 적용될 수가 없어요. 예, 워낙에 근로시간이 짧기 때문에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요양만 했을 때는 퇴직금을 받을 수가 없다. 조금 이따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가족 요양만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가족 요양도 하고 일반 방문 요양도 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하여튼 지금은 가족 요양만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족 요양보호사들은 사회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느냐? 사회보험이 뭐가 있습니까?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런 것들이죠. 가족 요양보호사들은요, 아, 우선 이거부터 봐야 되겠네요. 보통 이제 하루에 여덟 시간씩, 한 주에 사십 시간 근로하는 일반 직장인들, 그리고 그보다는 조금 시간이 예, 모자란 예, 그런 근로자들은 주휴수당, 연차수당, 퇴직금, 사회보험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족요양보호사는요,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초단시간 근로자에 해당됩니다. 하루 세 시간 미만, 한 주로 따졌을 때는 열다섯 시간 미만, 한 달로 따졌을 때는 육십 시간 미만, 여기에 해당되죠. 가족요양보호사는 그래서 초단시간 근로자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자, 이 경우에는 국민연금은 가입 의무가 없습니다. 건강보험도 가입 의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이제 그 집으로 국민연금공단에서 우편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직장 가입자 임으로 보험료를 내시오. 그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이제 착오입니다. 착오. 업무 착오예요. 무슨 말인가 하니 직장 가입, 그러니까 직장 가입자로 국민연금에 가입을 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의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고 싶고 어, 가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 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어, 의무 가입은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의 센터에서는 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만약에 국민연금을 가입을 해버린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는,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는 센터에서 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 센터에서는 손해라고 생각하니까 가입하지 말라고 할 것입니다. 근데 어, 기어코 가입을 하겠다. 글쎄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대부분 이제 가족 요양보호사분들은 가족 요양만 했을 때, 예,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싶다. 그러면 직장 가입이 아닌 지역 가입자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은 가입 의무가 없기 때문에 역시나 지역 가입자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건강보험은. 또는 뭐, 어, 그 식구 중에, 예, 이제 직장인이 있다. 그러면 이제 뭐 피부양자로 이렇게 올려놓을 수도 있겠죠. 자, 이게 중요한데요. 고용보험입니다. 고용보험. 고용보험이 뭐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퇴직하실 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고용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으면 실업급여를 못 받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삼 개월 이상 가족요양보호사로 일을 했다. 그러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고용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진짜 가뭄의 담비와 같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 개월 이내에 그만두지 않는 이상 고용보험은, 고용보험은 가입을 할 수가 있고 나중에 예, 백팔십 일 이상 예, 근로하게 되면, 근로한 후에 퇴직하게 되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산재보험은 채용 즉시 예, 의무 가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산재보험 보험료는 종사자가 낼 필요가 없습니다. 센터에서 어, 의무적으로 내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은 이 고용보험이 된다는 것은 상당히 예, 고무적이다. 상당히 다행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육십오 세 이상인 예, 요양보호사분이 어, 가족 요양을 하겠다라고 이제 새로 신청하게 되면 신규 채용자가 되면서 어, 또 고용보험도 해당사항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에 보시면 예, 지금 실업급여에 대해서 두 군데 올려놨어요. 제 채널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것과 이거 예, 들어가셔서 실업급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영상을 보시면 의문점이 좀 해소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제 각종 수당 혜택이 있는지도 보겠습니다. 만약에 가족 요양을 하더라도 실제로 이제 가족 요양은 같이 동거하는 경우, 예? 대상자랑 같이 사는 경우, 그 경우에는 내가 가족 요양을 밤 열 시 이후에 했다. 그렇게 되면 야간 근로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오십 퍼센트가 더 추가로, 어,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가족 요양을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다들 밤 열 시 이후에 했다. 뭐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예, 아쉽게도 가족 요양보호사 분들은 야간 근로 수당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밤 열 시 이후부터 새벽 여섯 시 사이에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셔도 아무 쓸모가 없다. 의미가 없다. 예, 별도의 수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연장근로라는 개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가족요양은 정해진 시간 동안에만 서비스 제공해야 되기 때문이죠. 또 토요일날 근무는 사실상 연장 근로인데 역시나 해당 사항이 없죠. 그리고 일요일날, 일요일날 일을 했어도 휴일 근로수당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런 것들이 가족요양보호사분들에게 불리하게 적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말해서 가족요양보호사는 거의 대부분의 어떤 그 근로자의 권익을 권익, 권익 측면에서 얻을 수 있는 건 거의 없어요. 다만 예, 퇴직했을 때, 예, 퇴직했을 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정도, 뭐 그 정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뭔가 좀 그 일하는 느낌이 들고 뭔가 월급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들려면 가족 요양 하나 갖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가족 요양을 하면서 일반 방문 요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족 요양을 하면서 동시에 일반 방문 요양을 하시는 거죠. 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면 이제 수당을 받게 됩니다. 주휴수당도 받을 수 있고 연차수당도 받을 수 있고, 이걸 이제 토탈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이 되고 한 주에 열다섯 시간 이상이 되겠고 한 달로 치면 육십 시간이 넘게 되겠죠. 그럼으로써 주휴수당, 연차수당, 퇴직금, 사회보험 혜택, 그리고 실업급여, 각종 수당 모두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족 요양만 했을 때는 혜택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뭔가 일을 한다는 느낌 받고 월급을 좀 제대로 받고 싶다 그러시면 가족 요양만 하셔서는 안 된다. 결국 일반 방문 요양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일반 그 방문 요양을 어디서 하는 것이 필요하냐? 바로 이 가족 요양을 하고 있는 그 센터 있죠. 그 센터에서 해야만이 이게 플러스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플러스가 돼요. 만약에 일반 방문 요양을 가족 요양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족 요양하고 있는 그 센터가 아닌 다른 센터에서 하시게 되면은 이 가족 요양은 예, 계산이 안 됩니다. 요것만 갖고 계산합니다. 요것만 갖고. 일반 방문 요양 갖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이 모든 어, 어떤 근로자로서의 혜택을 다 받으시려면 가족요양을 하고 계신 그 센터에서 다른 어르신, 다른 어르신을 또 돌봐야 된다. 그러니까 다른 어르신 대상으로 방문요양을 추가로 하셔야만 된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가족 요양을 하는 센터와 일반 방문 요양을 하는 센터가 다를 경우가 있겠죠. 다를 경우. 그렇다면 가족 요양을 하는 것은 어차피 계산에 넣지를 않습니다. 그냥 방문 요양하는 그 시간만 갖고 계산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그렇게 어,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가족 요양보호사 분들의 어떤 이제 그 근로 조건에 따른 혜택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제가 이제 그 이래도 가족 요양보호사 일을 하겠느냐, 이렇게 이제 제목을 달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될 일은 많죠. 예, 우리 가족을 돌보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가족 요양은요, 이 제도는 그 요양보호사들에게 급여를 많이 주겠다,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측면보다는 가족을 모시게끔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나라가 유교 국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가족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다행히 그 대부분의 센터에서는 가족 요양만 할 경우에 시급을 조금 높이 쳐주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보통은 이제 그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렇게 쳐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 방문 요양은 그렇게 많이 안, 안 해줘요. 일반 방문 요양 같은 경우에는 많아봐야 한 시간 시급이 한 만 천오백 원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에 비해서 가족 요양만 하시는 분들은 시급이 상당히 높은 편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장단점을 잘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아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